그러면 상민이 형이 해줘봐.
아니, 나, 이거 나는 아니 난 풀어서 맞춘 게 아니야 사실은.
그럼.
아, 그냥 아니 뭐냐면 아니, 나는 배운 공식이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 찍은 거야?
와, 멋있다.
완전 멋있어. 수, 숫자가 일단은 나열되어 있는 다른, 다른 숫자가 여섯 개면 일단 육 factorial이다.
Factorial.
야, 이게 육 factorial.
Love Actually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Factual이 뭐야?
여섯 개의 나열에 여섯 개의 숫자가 있잖아. 그래서 나는 그냥 얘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갔고 얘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으로 갔어.
아니
왜?
아니 아니 이건 그냥
그럼 일인데?
어, 좋은데? 일, 일
일단, 듣, 일단 듣고.
아니 그냥 삼십에 백이십에 사백이십에 아니 삼백육십에 뭐야?
칠백이십.
칠백이십. 어?
얻어 걸린 것 같은데?
그래.
어, 나 이거 팔백사십으로 나왔었는데.
뭐야?
그리고 이거
그럴, 그럴 때가 있어. 그럴 때가 있어. 가끔 그래 변덕이 있어.
이거 칠백이십이잖아.
풀이는 저 석- 낙서하지 말고 들어와 상민이.
나, 나는 풀었어. 처음에 이제 그 우리 어, 여섯 개 육 느낌표는 우리 칠백이십이에요.
아니 아니.
네.
오가 백이십이니까 일단 두 개는 빼야 돼. 앞뒤로 뭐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그러면 여기서 사를 이렇게 하랬어요.
그렇지, 사.
그럼 사의 느낌표는
암산 왕이네.
그럼 먼저 이거를 나눴어요. 어? 맞죠? 아니에요?
아, 눈치 보지 말고 하세요.
맞는데 묘하게 어긋나고
사 곱하기 삼 곱하기 해가지고 이게 삼십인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위에는 이제 경우의 수, 이제 양 끝에 노인카드 적힌 두 수의 합이 십이야. 근데 저는 이거를 할 줄 몰라서 시험지에 다 썼어.
네.
오늘 안 되니까 사, 육 더하기 삼, 육 더하기 이, 육 더하기 일, 스물여덟 개가 나오더라고.
십이 할까, 그죠? 어, 어. 어.
우와.
그래서 여기 위에 스물여덟 개를 했는데 <laughs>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아니 그래서 야 이거 망했다 했는데 이제 똑같이 이로 나눠줄 수 있으니까
뭐야, 너 답 없는 걸 왜 얘기해?
이로 나눌
이 나누면은 십오, 그리고
십오가
같은 수가 되는
이 해가지고 이 십사 이래가지고 저는 이게 나왔어요.
이건 맞았다 해줘야 될 것 같아.
맞습니까?
너무 잘했다.
사실 이게 정석 풀이는 아닌데 이렇게 해서 어쨌든 답이 나왔으면
이건 맞는 것 같아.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진짜 강의 한번 해줘보세요.
코칭 하면서 해줘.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아형 모의고사 쪽지시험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발음을 안 세냐고요? 이건 첫 번째 찍고 있거든요.
잘한다. 잘한다.
자, 확률을 계산하려면 제일 밑에 전체 경우의 수가 들어가야 되고 그 위에 우리가 사, 생각하는 특수 상황에 대한 경우의 수가 들어가야 돼.
네.
그럼 전체 경우의 수 먼저 계산을 한번 해볼게. 전체 경우의 수는 밑에 조건 다 필요 없다고. 일부터 육까지 여섯 장 카드 나열하는 거 뭐야?
육 factorial.
육 factorial.
그치?
Factorial. 이걸
그러면 육 factorial이다. 그러면 어? 위에 올라갈 특수 경우의 수만 세보면 되겠네.
네.
특수? 여기 조건이 있어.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합이 십 이하가 된대. 그러면은 이 지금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여섯 개가 있는데 양 옆에 뭔가 숫자를 고정을 하겠다라는 거잖아. 어떤 조건에 의해서.
네.
근데 그 조건이 십 이하가 돼야 된다. 그럼 똑같아. 희철이처럼 육, 사, 육, 삼, 육, 이, 육, 일 뭐 이렇게 쭉쭉쭉 세면 된다고. 그럼 스물여덟 개라고 쳐. 그러면 문제가 바뀌어. 이번에는 두 자리 고정이니까 네 개의 배열만 하면 돼. 아까 여섯 개 배열할 때는 육 factorial, 네 개 배열할 때는 몇이야 그러면?
음. 사 factorial.
그치? 그럼 거기다 이거 곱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그럼 특수한 경우까지 우리가 답을 구했네. 이십팔 곱하기 사 factorial이니까 지금 확률 구하는 공식 나와 있지?
이십팔을 구하는 거는 간단하게.
대입하면 돼. 육 factorial 분의 이십팔 곱하기 사 factorial. 이거를 육, 오, 사, 삼, 이, 일, 이십팔 곱하기 사, 삼, 이, 일 하면 사, 삼, 이, 일 지워지고 사, 삼, 이, 일 지워지니까 삼십 분의 이십팔. 어? 이거 아까 봤던 희철이가 봤던 숫자가 나왔다, 그치?
와, 저렇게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똑같이 무조건 수능 답에는 최종 약분된 형태를 써야 돼. 나눌 수 있는 만큼 나눠야 돼.
와.
그렇기 때문에 이로 나눠서 십오 분의 십사가 나오는 거야.
아니 선생님 다 좋은데요. 이십팔을 구하는 걸 희철이처럼 저렇게 나, 다 나열해서 구하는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치. 근데 정말 영리한 방법은 뭐냐면 사실 이 문제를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십 넘어가는 경우의 수가 몇 개 있을까?
그렇지.
생각해보면 어? 육이랑 오? 오랑 육. 딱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
네.
희철이가 스물여덟 개 셌지만 사실 전체 경우의 수 서른 개에서 두 개만 빼면 스물여덟 개가 나오는 거야.
빼면 돼.
어, 그렇지. 근데 다 생겨. 근데 이래도 너무 잘한 거야.
그래, 너무 잘한 거야. 왜냐면 우리가 이거를
아니, 선생님, 제 얘기는 전체 경우의 수 서른 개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잘한 거야.
그거는 서른 개는
아니, 어.
양 끝에 놓인 카드에 합이 십
똑같아. 왜냐면 자리가 두 개지.
네.
첫 번째 자리 숫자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여섯 개 다 열려 있지. 여섯 개 들어갈 수 있어. 두 번째 자리에 다섯 개 들어갈 수 있지.
다섯 개요. 삼십이야?
그럼 육 곱하기 오는 뭐야?
그치, 그걸 알려달라는 거예요, 선생님.
와, 진짜 단순했구나.
예. 그럼 빠르잖아요, 선생님. 예.
아, 저렇게.
아.